진달래꽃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어요. 영어로 azalea라고 합니다. 진달래꽃이 지고 나면 철쭉이 피죠. 진달래는 잎보다 꽃이 먼저 펴요. 꽃이 지고 나면 잎이 피죠. 그런데 철쭉은 잎이 먼저 나오고 그리고 꽃이 나옵니다. 좀 전에 맷비둘기 소리가 났었는데 안 나오네요. 이렇게 줄기에 꽃만 달려있다가 맷비둘기 소리 들리세요? 네, 저게 맷비둘기 울음소리입니다. 북북북북 북북북북 이렇게 나는 소리 들리죠? 네, 또 멈췄네요. 맷비둘기가 발정 났나 봐요. 진달래꽃, 이 진달래꽃은 어렸을 때 이 진달래꽃을 가득 따다가 방에다 뿌려놓고, 또 진달래꽃은 그냥 먹어도 돼요. 시큼하죠. 네. 별 특별한 맛은 없는데요. 먹어도 돼요. 밥에다가 비벼 먹으면 밥의 모양이 참 예뻐요. 지금까지 진달래꽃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